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입니다. 인간은 가정에서 태어나고 가정에서 성장하고 가정에서 교육을 받고 가정에서 행복을 누리며 살다가 인생을 마무리하는 임종까지 가정에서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사회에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이것을 따지고 보면 결국은 다 가정이 가정으로서의 기능을 발휘하고 있지를 못해서 생기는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는 우선 가정의 성경적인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가정의 첫 번째 기능은 남녀가 부모를 떠나서 사랑으로 연합을 하여 하나됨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성품도 사랑으로 만드시고 사랑을 해야만 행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부부가 성경에 입각한 이 아가페적인 사랑을 해야 되는데, 이 아가페적인 사랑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않고 성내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참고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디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일단 결혼을 하면 이러한 사랑을 하지 않고 세상적인 에로스의 사랑을 하려고 합니다. 이 에로스의 사랑은 남녀 간의 성적 매력이나 신비감을 기초로 한 것이 되기 때문에 오래 참지를 못하고 자기 유익을 구하고 성을 잘 내고 모든 것을 믿지 않고 조금만 어려움이 와도 견디지를 못하고 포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우자를 구할 때에도 성적인 매력을 위주로 합니다. 그래서 같이 살다가 연애 때의 성적 신비감이 지나가면 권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면 부부의 갈등이 많아지고 이혼율이 늘고 자녀들의 교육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오늘날 가정의 첫 번째 기능이 잘 발휘되고 있지는 못한 데 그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다음 가정의 두 번째 기능은 자녀를 낳고 그들을 양육하면서 더 풍성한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능도 제대로 발휘되고 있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자식 상팔자라든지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라는 말들을 하면서 힘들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는 이유는 결국 자녀들의 교육을 성경에 입각하여 제대로 하고 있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란 자녀들에게 어떠한 존재이며 부모는 자식들을 어떻게 양육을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잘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실 때 수십억의 인간을 한 번에 다 직접 만드시지를 않고 아담, 하와 두 사람만을 만드시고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라고 하셔서 그 후에 모든 인간들은 인간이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것도 아담과 하와만 그렇게 만들도록 하신 것이 아니고 인간으로 태어난 사람이면 누구나 다 자식을 가질 수 있게 기회를 가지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인간을 만드는 일은 너무나 귀한 일이 돼서 하나님 혼자서 다 하시지를 않고 인간들과 그 기쁨과 보람을 같이 나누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쁨과 보람을 느끼는 것은 자녀 교육을 제대로 했을 때의 경우입니다. 이것이 잘 안 됐을 때는 결국 자식이 큰 짐이 돼서 무자식 상팔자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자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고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 자식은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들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고 부모는 자녀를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이 세상에 낳고 양육할 의무를 부여받은 청지기인 것입니다. 청지기라는 것은 원래 소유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인의 의도를 잘 파악하여 그 뜻에 잘 맞게 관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자녀를 자기의 소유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원주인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양육하지를 않고 자기의 뜻에 맞는 인간으로 양육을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이 세상에 태어날 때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재능과 역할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소질과 잠재 능력 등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부모의 욕심에 따라 무조건 학교 성적을 올리고 돈을 많이 버는 직장을 가지도록 강요를 합니다. 그래서 교육은 최고의 목표가 좋은 대학교, 좋은 직장을 가지는 것으로 돼 있고 성품에 대한 교육은 전혀 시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꿈과 비전도 없이 살아가고 하나님을 몰라보고 부모에게는 반항아가 되고 결국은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에서 자녀교육이 잘못된 현주소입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을 잘못 길러놓으면 자녀들은 결국 불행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가정사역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세미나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미나가 끝나고 나면 이혼을 생각했던 부부들이 대부분 손을 마주잡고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는 행복하게 잘 살아보겠다고 하면서 돌아갑니다.
그런데 그들이 얼마 가지 못해서 다시 찾아와서 못 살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잘 설득을 하면 또 다시 잘 살아보겠다고 결심을 하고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몇 번을 반복하다가 결국은 도저히 안 되겠다고 해서 끝내 깨지는 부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보면 제가 얻은 결론이 특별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깨질 수밖에 없는 요인이 그들 당사자들만의 책임이 아니고 그 부모들의 책임이었다는 것입니다. 한 번은 부부가 도저히 같이 더 못 살겠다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는 아내와 십오 년 동안을 같이 살아왔는데 아내가 밥을 한 번도 차려준 적이 없고 와이셔츠 한 번도 데려준 적이 없다고 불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믿어지지가 않아서 제가 확인을 해본 결과 그 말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그렇게까지 됐다면 그것은 그렇게 태어난 것이 아니고 그렇게 길러진 것으로 그 부모의 책임인 것입니다. 또 다른 경우는 남자의 습관적인 폭언과 폭행이었습니다. 저와 상담을 할 때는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돌아갔는데 집에 돌아가서는 또 그 일이 반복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습관은 그 집안의 할아버지 때부터 내려온 그 집안의 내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책임도 결국은 그 사람의 가정문화에 있었던 것입니다. 부부가 살다가 몇 번 정도 잘못하는 것은 어떻게든지 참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잘못이 습관과 성품과 가정문화로까지 굳어져 있는 경우에는 그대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나라의 가정들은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이 없이 인본주의적이고 이기주의적인 습관으로 살아오면서 그 문화나 습관들이 너무나 많이 왜곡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고 행복한 삶을 살려면 먼저 우리의 이 잘못된 습관과 가정 문화들을 고쳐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미래 우리들이 자녀들까지 행복하게 잘 살게 하는 최고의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